안녕하세요. 빛과소금교회 성도 여러분들. 벌써 구월이 우리 가운데 찾아왔습니다. 구월이 되면은 우리가 모두 다 선선한 날씨를 기대하게 되어지죠. 선선한 날씨만큼이나 말씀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운 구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 구 일에서 십 일 동안 신약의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구약의 스바냐서를 함께 매일 성경을 통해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매일 성경 묵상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이 두 성경을 이제 구월 첫 주에서 둘째 주까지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 시월까지는 역대하, 이제 전반기에 했던 역대상을, 어, 역대하로 이제 또 마무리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스바냐를 어떻게 묵상해야 하고 또한 묵상할 때의 포인트가 무슨, 어떤 곳에 잡혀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 데살로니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바울이 썼던 편지라는 것입니다. 근데 특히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불려집니다. 어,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후에 직접 함께 하지 못하는 교회들을 향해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는 단순한 글이 아니라 교회를 향한 깊은 사랑과 목회자의 심정이 담긴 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회 서신이라고 할 때에 목회자의 심정이 담긴 책이다. 네, 이, 그러한 마음들을 담고, 아, 바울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을 품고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쓰게 되었는지 먼저 지리적인 특징을 한번 보게 되어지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는 알렉산드로 대왕의 이복누이 테살로니카의 이름을 따서 건설된 도시입니다. 바울 시대에는 마게도냐의 가장 제일 중요한 수도로서 역할을 했던 것이 이 베사-, 데살로니가라는 곳이었습니다. 어, 그만큼 무역과 교통의 중심지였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배가 들어오면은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베레아와 빌립보로 갈 수 있는 길들이 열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길들로 인하여서, 어, 도시적 배경 때문에 복음이 전해질 때에 영향력이 굉장히 컸던 도시였지만 반대로 큰 위험이, 어, 늘 존재하였습니다. 영향력이 큰 도시인 만큼, 어, 복음이 전해지기에는 가장 좋게 쓰임받을 수 있었으나 늘 위험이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바로 도시가 큰 만큼 종교적 상황이 매우 혼잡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상숭배와 종교다원주의가 만연했습니다. 특히 그리스 신화, 그래서 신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그리스 신화와 그리스 신화만이 아니라 이집트 신화도, 어, 그러한 우상들을 섬기기에도 바빴고, 또한 로마의 권력구조와 맞닿아 있는 황제 숭배도 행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걸로만 끝나면은 어 이제 우상이 적겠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민속 종교인 카비루스라는 것이 어, 카비루스라는 것을 성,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카비루스라는 주화가 있는데요. 카비루스를 이제 어, 자신들이 거래했던 화폐에도 그려놓은 거예요. 이 털모자를 쓰고 있는 민속 종교인 카비루스를 숭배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의 문화 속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단순한 종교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걸로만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어, 내가 기독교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이 사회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의 도시였지만 그곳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데살로니가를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엄청난 신앙적 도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데살로니가가 왜 어떻게 쓰여졌는가? 먼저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쩌다 세워졌는지를 알아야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전후서는 이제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세워졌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은 바울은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혔다가 기적적으로 풀려난 후에 이제 여러 지역을 지나다가 마게도냐의 중심지인 이 데살로니가로 가게 되어집니다. 데살로니가는 로마 제국의 주요 도시이자 무역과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기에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그랬듯이 먼저 회당에 가서 세 번의 안식일 동안 성경을 강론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처럼 사진과 같이 많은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기부인들, 또 유대인 몇몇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동시에 이 데살로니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들을 향한 유대인들의 시기와 핍박이 격렬하게 일어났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폭동이 일어나서 바울과 실라를 찾았지만 성도들이 급히 그들을 피신시켰고 결국 바울은 베레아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시작을 우리가 본다면은 늘 시작부터 박해와 시련이 그들 가운데 늘 도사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이제 아덴을 거쳐서 고린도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그때 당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면서 사역을 이어갑니다. 이게 사도행전 십팔 장에 그대로 드러나죠. 바로 그 시기에, 고린도에 있는 그 시기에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해서 고린도에 있을 때 고린도에 있을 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구월 달에 묵상하게 되어질 데살로니가 전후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갓 세워진 교회가 혹여나 환난 속에서 혹은 핍박 속에서 혹은 박해 속에서 무너질까 염려하면서 디모데를 보내서 교회의 소식을 듣고 격려와 교훈을 담아서 서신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 포인트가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 먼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면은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먼저 함께 묵상 포인트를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 매일 성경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의 묵상 포인트 첫 번째는 사역의 진정성의 보-, 변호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사역이 옳다. 내가 하고 있는 사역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싶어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자마자 박해로 인하여서 피신하여야만 했었던 이 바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바울이 자기 유익을 위하여 우리를 이용했다 떠났다라는 비방들이 교회 안팎에서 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들의 사역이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역과 진정성, 사역에 대한 진정성과 순수성을 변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믿음을 지킨 성도들을 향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박해 속에서 믿음을 지킨다는 건 참으로 어렵죠. 그러나 이제 이러한 박해 속에서 여전히 굳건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감사해 하는 것입니다. 갓 세워진 교회가 박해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욱 굳건히 서 있는 소식을 디모데를 통해서 들었고 바울은 그것을 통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감사의 초점은 성도의 믿음 자체에 있었고 이는 복음이 헛되지 않았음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전서의 묵상 포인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째입니다. 성도들을 향한 권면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믿음 안에 서 있었지만 신앙적으로 보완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데에 강조하고 소망 안에서 인내할 것을 권면합니다. 특히 우리가 가장 쉽게 어, 암송할 수 있는 말씀 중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러한 어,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하는 것을 통하여서 성도들을 향해서 끝없이 권면하는 것이죠. 성도의 삶의 태도를 요약적으로 제시한 권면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계속적으로 바울을 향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보냈을 것입니다. 어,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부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또 주님의 재림 시기에 대한 혼란들이 이 교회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통하여서 어, 이 묵상 포인트에서 되어진 내용을 통하여서 자신의 사역을 보호하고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 감사하고 또한 성도들을 향한 권면을 통하여서 어, 교훈을 짚어주는 그러한 일들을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럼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어떤 것을 묵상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함께 볼 텐데, 첫 번째는 잘못된 종말론에 대해서 바로잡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데살로니가 후서는 전서가 보낸 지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기록된 서신입니다. 그러나 그 짧은 기간 동안 교회는 전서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고난과 혼란을 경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묵상할수록 점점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크게 두 가지 문제를 다루고자 이 편지를 쓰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잘못된 종말론입니다. 교회 안에 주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는 가르침이 먼저 퍼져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성도들에게 불필요한 두려움과 혼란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당장 내일 교회 안에서 예수님께서 내일 오신다라고 펼쳤을 때 많은 이들이 혼란스러워하겠죠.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한 걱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주님의 재림 사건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아직 분명히 오지 않았으며 재림 전에 반드시 일어날 것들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어, 배도하는 일들, 불법의 사람들이 등장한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이러한 것들을 설명합니다. 이를 통해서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고 소망 안에서 잠잠하게 재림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되어지는 것을 권면합니다. 어, 세 번, 두 번째는 게으르고 무질서한 자들에 대한 교훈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천국이 내일 온다, 곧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생각하는 자들과 맞물려서 생각한 게 그거 오늘 대충 살아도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단호한 말씀으로 그들의 태도를 바로잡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는 재림을 기다리며 사는 신앙이 결코 무질서나 방종이 아니라 오히려 성실하고 절제된 삶으로 나타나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성실함으로 살아가야 된다. 일상을 살아내는 성실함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하여서 올바른 종말론, 올바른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전서와 후서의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우리가 좀 더 풍성한 묵상을 해가는 이 구월 첫 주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 이제 스바냐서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아, 스바냐는 소선지서에 속해 있는, 어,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바냐는 삼 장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선지서, 소선지서를 구분하는 가장 큰, 어, 구분 기점은 이제 장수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바냐는 소선지서 안에 들어가는 선지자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시기가 언제냐? 요시야 왕 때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요시야 왕이 누군지를 분명히 잘 알아야 하는데요. 구약시대를 보게 되면은 히스기야, 므낫세, 그 다음에 요시야 왕으로 가게 됩니다. 어, 히스기야는 분명하게 선왕으로서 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어, 왕이었죠. 그런데 히스기야를 이어서 므낫세가 왕이 되었을 때 므낫세는 굉장히 악한 왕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 이제 므낫세를 이어서 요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그동안 악한 왕이었던 아버지를 따라서 아버지로 인하여서 그동안 침체되어져 있었던 하나님의 율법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므낫세의 악한 풍조를 뒤집기 위해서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유다 안에서 엄청난 붐이 일어났겠죠. 율법을 더욱더 읽어야 된다. 또 어떠한 사람들은 예배를 더 잘 드려야 된다. 제사를 잘 드려야 된다. 이러한 표현들을 계속적으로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는 이러한 요시야 왕 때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예언자로서 큰 영향력을 주었을 것이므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이번 지난달 스가랴서를 묵상했지만 모든 예언자들이 하는 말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표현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모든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소망을 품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어지는데요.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와의 큰 날, 심판의 날이 곧 다가올 것을 스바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어, 스바냐가 이제 삼 장밖에 구성이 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팔 절까지 심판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소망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지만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묵상 포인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세 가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매일 성경에서 제시하는 세 가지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심판의 날입니다. 왜 유다가 지금 이방 민족에게 밀, 멸망을 당하게 되었는가? 이러한 포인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유다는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들이 먼저 버렸기 때문에 멸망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스바냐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결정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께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교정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분께서 우리를 만지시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평안 속에서 무가치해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유다가 굉장히 평안하였습니다. 굉장히 부를 축적하였고 또 군사적으로 안전함을 경험하게 되었죠. 근데 이 평안 속에서 우리가 무가치해지는 하나님을 발견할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굉장히 안전함을 느끼는 순간 우리 하나님은 굉장히 작은 존재로 여겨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돈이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닫고 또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늘 상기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환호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이 찾아오면은 환호의 날도 찾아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데, 심판은, 심판의 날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 나타나겠지만 환호의 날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날에 환호하고 그들을 심판했던 자들, 그들을 괴롭혔던 자들은 심판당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날은 정말 기쁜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구월달 데살로니가 전서와 스바냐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어, 누군가는 굉장히 어려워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실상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해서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어, 바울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였구나를 좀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스바냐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심판과 환호의 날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어, 상황 가운데 억눌려 있다면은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이 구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월 가을을 통하여서 선선한 날씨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 날씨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함을 경험하는 이번 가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구월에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빛과소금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